반갑습니다.
너무 달다, 소주가.
맛있다.
왜 달지?
어우. 원더풀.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그래요?
아, 이 동그라미 점이 전기인가 보구나. 그지?
응. 아니, 소화기.
소화기?
소화전.
아, 소화전.
소화전, 소화기.
아, 소화기.
오.
까꿍. 까꿍.
아, 역시 아재님들 다들.
육수니까.
예, 이건 쩌유로.
이야, 육수 색깔 진짜 진하다.
어? 어이?
어이, 꺼져버렸다.
기름기 잘 안 되나 봐.
Oh my god.
막. 지 맘대로 막 올라왔다가.
발이 좋은데?
괜찮은데?
갑자기 왜 그랬지?
아니, 없긴 없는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야야.
<laughs>
너무 달다, 소주가.
어, 맛있다.
왜 달지?
어우, 진짜. 이야.
아. 쏙이 확 풀릴 거예요, 쏙이.
어우.
제가 <laughs>
어우, 쭈.
어? 이거 뭐야?
진간장, 설탕, 미림, 정종 <laughs> A, B 이렇게 해가지고
야, 직접. 어휴,
레시피야?
연세, 예, 레시피예요.
글씨도 잘 썼네.
저 사야지. 이건 몇 구죠 이게? 보여드릴까?
한 마늘 한 열알, 그냥 통후추,
줄어들어요.
어?
줄어든다.
차가워지니까.
네.
햄까지.
순두부찌개. 아, 저 햄 순두부.
햄도 <laughs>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보기가 그렇더라도 장갑을 끼웠습니다.
순두부는
순두부는 너무 부드럽고 이래야 맛이 또.
예.
네.
하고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
Oh my god.
왜?
예?
<laughs> 계속 그래, 아까부터.
아, 계란. 계란. <laughs>
됐어.
먹다가 좀 더 해야 돼. 와우.
어.
있습니다, 이거.
알배기, 이야.
2시간은 물을 뺐고.
그냥 찍어 먹어도 맛있는데. 이야.
와.
와, 육즙.
우와.
오.
우와.
그러니까, 네.
저도 주세요.
술이 취하지도 않고, 소스, 달다, 덕제 쌈장에.
예.
아이, 한 잔 먹어야 돼. 지금 뭐 먹자.
깍두기도 좀,
내일 아침에 먹었더니 나중에.
잘 주무십시오.
주무십시오.
Good night.
안 춥겠죠?
머리 이쪽으로. 어이구, 잘 주무셨습니까?
주무십시오.
예. 어이구, 벌써부터.
드시지요. 드세요.
이게 무슨 국이야?
뭐 잡탕국이죠, 뭐.
오징어.
오징어도 들어있네.
육수가 무가 얼마나 단지.
투명 만두가 있다 그래서 그걸 투명 만두라고 사서 했더니 그게 뭐냐면 전분이더라고, 전분.
음? 얇은 피에.
껍데기를 전분으로 만들. 아, 삶으니까 투명하더라고.
쫄깃쫄깃하잖아요. 쫄깃하죠.